이사 화도진중학교를 우선 배정순위를 기재한 우선순위를 기재한 희망원을 지지한 속으로 해서 학부모의 의사가 반영한 학교 선택권을 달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저희들 기자회견 내용입니다.
반대하며 원도심 교육 불균형 개선을 요구한 지 벌써 3개월이 지났다. 그동안 수차례 면담을 요청했지만 단 한 번도 요청에 응한 적이 없고 함께 고민해보자고 한 적도 없던 인천시 교육청은 지난 9월 12일과 21일 원도심 교육 여건을 획기적 여중고마저 기어이 이전시키겠다며 정작 원도심 교육 문제를 만들어낸 교육청이 이제 와서 주민 이주와 도심 공동화 때문에 원도심 교육 여건이 악화되었고 이를 개선하겠다는 것은 마치 집에서는 상습적으로 아이를 두들겨 패던 부모가 분칠 곱게 하고 아동학대 방지 캠페인에 참가하는 것과 과연 무엇이 다른가? 우리 학부모들과 공동 대책인다. 교육청은 그동안 무산되었던 일반계고 기숙사를 슬쩍 원도심 교육 개선 대책에 끼워 넣는 꼼수를 부리기 이전에 남부교육청 관할 초등학교들이 겪어왔던 중학교 강제 배정부터 철회해야 한다. 학부모 무시당해왔던 것이다. 가고 싶은 학교를 지원하는 것. 이것은 학습권이 가장, 가장 기초적인 인권이기에 반드시 지켜져야 하며 중학교 강제 배정 방식의 즉각 변경을 요구한다. 는 오직 사립학교이기에 내 맘대로 가겠다는 것을 막지 못한다는 것이다. 사립학교 중학교 배정에서 박문여중을 배제하고 인근 화도진 중, 인화여중 우리는 원치 않는다. 거기에 대학교 지방 캠퍼스도 아닌데 이원 수업마저 한다고 하니 어떻게 학사 관리를 할 수 있겠는가? 박문여중고는 인천 지역에서 학생 수가 중간 이상 되는 중형명과 700명은 충분히 많은 인원이다. 이에 대한 대책은 신청을 반려하고 원도심 노후교육시설에 대한 개축 지원을 지원하라. 2. 인천시 교육청과 남부교육지원청은 현행 강제 배정 방식을 폐지하고 다른 교육지원청과 동일하게 학부모 희망원을 제출받아 배정하는 방식으로 변경하라. 3. 만일 박문여중 이전 결정 시 학습권 침해가 심각하게 예상되는 박문여중 배정을 제외하고 주변 화도진 중, 인화여중, 선화여중으로 배정 범위를 확대하라. 4. 만일 인천시 교육청이 박문여중고 이전을 승인할 경우 동구 관내에 공립중 고등학교를 조속히 신설하라. 2012년 9월 25일 박문여중고 이전 반대와 원도심 교육 불균형 해소를 위한 공동대책위원회. 감사합니다.
부분이 처리 기한이 3개월인 관계로 아마 한 달 정도 안에 어떠한 권고사항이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것을 이런 걸 무시하고 꼭 방문 이전을 승인한다면 저희들은 시의회에다가 다시 이 잘못된 행정에 대해서 행정사무감사를 요청할 거고, 지금은
없어서 그리고 부지가 변명이 없어서 돈이 없어도 더 이상 학교를 못 짓고 주변 학교로 아이들을 분산 배치하겠다. 200억이나 되는 예산을 분명하게 받기 때문에 그렇다면 피해를 보는 학교가 이전함으로써 피해를 보는 동구의 그 초등학생들을 위해서 조건에 안 맞거든요. 공립학교의 이전 그 대상 그 조건에는 방문학교는 해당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의견 수렴에 대한 동구 학부모회장단의 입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는 저희들이 반대하는 이유와 인천발전연구원에서 올해 상반기 정책연구과제인 인천광역시 교육격차 실태 및 해소 방안, 이 자료가 인천발전연구에서 나온 이 자료를 통해서 이 안에 있는 부분에 대한 교육격차 해소 방안에 대한 요구를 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그러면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